예, 11035. 아, 몇 번이야? 6번 창. 예, 제거 시공 내려갈게요. 아, 여기 물이 고여가지고. 아무튼 지금 12시 반 됐습니다. 아까 내려갔을 때 12시 한 1, 2분 전이었고 올라오는데 한 30분 걸렸네요. 치약이 닦고 또 물건 챙기고 어쩌고, 예, 대패날 바꾸고 커터 칼날 챙기고, 예, 배터리 챙기고 저 송풍기 배터리 갈아 끼고, 예, 아무튼 오래 걸립니다. 예, 이 챙겨야 될 게 엄청 많아요 저는. 예, 이 들고 다니는 것도 힘들어요. 자, 그럼 내려갈게요. 예, 가볍게 들고 다니면 쉽죠. 근데 무겁기 때문에 힘들어요. 예, 가구통 하나는 매달아 놓는 이유가 있어요. 바람 불면 두 개 다 들고 다녀야 돼. 그거 두 개 다 들고 한번 올라오는 것도 힘들어요 진짜로. 예, 연장통이 그라인더만 해도 4개, 예, 실리콘만 해도 거의 한 15개에서 18개, 엄청나게 무겁죠. 예, 내려갈게요. 6번 창입니다. 1103. 6번 창 1103호입니다. 자, 다 터졌고, 아, 윗집에서부터 바로 내려오네요. 크랙이 하나. 예, 보이실까 모르겠네. 야, 골치 아프다. 아, 웃집이 전체적으로 안 좋았고요. 저기, 예, 이끼도 피네, 이끼. 예, 자, 다 터져 있습니다. 예, 해볼게요. 예, 그냥 뭐 물 많이 새겼는데 모르겠어요. 밑으로 도로 나왔을 수도 있고. 아, 그걸 안 챙겼구나. 아, 이렇다니까. 예, 항시, 예, 뭔가 하나가 기억이 안 났어요. 제가 물건을 3개까지는 기억났는데 하나가 기억이 안 났어요. 흐름성. 예, 이 밖에서 봐보려고 흐름성하고 붓, 예, 붓이 하나 없어졌네. 그 요 얇은 붓으로 파내야 되거든요. 안에서 보는 것보다 밖에서 보는 게 나서요 여기는. 아, 그 저기 1번 창 방충망 떨어진 게 그거보다가 떨어진 거예요. 방충망 탁 미니까 바로 떨어진 거예요. 그것도 고쳐봐야 되는데 일단 빨리 할게요. 6번 1103호. 이쪽 크랙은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위에서 타고 내려오는 물을 막으면 안 됩니다. 예, 일단은 안 떨어지게 확실하게 붙여 놓을 거예요. 예, 몇 년 새 윗집이 한번 또 하겠죠. 예, 덧방을 하더라도 하겠죠. 그때까지는 충분히 버텨요. 제대로 붙여 놓으면. 예, 지금 장유에 한 7년? 6년 7년 됐는데도 붙어 있어요. 웃집에서 물이 타는데도. <laughs> 예, 그 콘크리트에 따라서 다르겠죠. 일단 빨리 해볼게요. 예, 6번 창 11035. 예, 웃다빠 제거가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난간대도 잘 팠고요. 예, 중간에 이 백업재 보이시죠? 백업재. 예, 이게 백업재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백업재. 예, 이 외부 코킹에서 이게 들어가야지만, 예, 완벽한 시공이 되는 거예요. 아, 완벽이라기보다는 이제 정석적인 게 뭐 완벽한 거나 똑같죠. 정석적인 시공이 되는 거예요. 이 백업재 없이, 예, 정석적인 시공은 안 됩니다. 이 백업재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 백업재도 없이 하면은, 예, 정석적인 건 아니겠죠. 예, 백업재 검색해 보세요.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는 왜 단열재가 핑크 무슨 쏘고 이게 나와 있어 가지고 여기서 누수가 계속 됐었나 봐요. 근데 여기 크랙도 있고 요거는 제가 못 잡아요. 웃집에서 직접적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예, 이거는, 예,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는 외단열 돼 있는 단열재를 섞어 넣거든요. 걔가 나와 있어 가지고, 예, 파줬습니다. 예, 그 파서, 예, 완벽하게 막아줄 거고, 자, 잘 보이시죠? 여기도 난간대, 예, 잘 팠습니다. 예, 6번 창이에요. 6번 창. 여기 세탁기 있는 데네요. 자, 여기 도시가스관도 해줄 거고. 자, 잘 보이시죠? 예. 예, 깨끗한 피창면, 이 배겁재, 예, 그리고 그 전문적인 시공을 하기 위해서, 예, 실리콘을 두껍게 쏘기 위해서, 예, 사용하는 마스킹 테이프까지. 예, 진짜 코킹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죠. 예, 이 실리콘 껍데기, 예, 제가 나중에 읽어 드릴게요. 어떻게 사용 설명서가, 시공 설명이 나와 있는지 제가 하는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단 이제 거기서 이제 혼동하실 수 있는 게 깊이라는 표현이 돼 있어요, 이 바커에는. 근데 그거는 평자였을 때는 깊이가 맞아요. 근데 얘는 삼각이고 이렇기 때문에 그 표현이 무엇을 얘기하냐면 실리콘의 두께를 얘기합니다. 두께. 우리 신축 현장에서는 5mm 이상, 요 실리콘에서는 6mm 이상 추천. 예, 원래 5mm 이상이 딱 맞는 거고요. 그 시방서에는 5mm 이상 시공되어야 한다 이렇게 돼 있고, 요 실리콘에는 6mm 이상 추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 외에는 제가 시공하는 방법 그대로 나와 있어요. 자, 창호 전용 실리콘 얘기죠. 제가 지금 발코니 코킹을 하니까. 자, 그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6번 창 웃다빠입니다. 1103호. 네, 6번 창 웃다빠, 예, 시공이 됐습니다. 예, 잘 돌렸고요. 난간대. 예, 잘 됐고 여기도 잘 싸졌고. 근데 요쪽에, 예, 이게 가스관에 자꾸 씨알기가 탁탁 받쳐가지고 뒤에가 두께가 중간에 너무 많이 나와버렸어요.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예, 두꺼우면 좋은 거죠. 예, 엄청 두껍게 중간에 나와버렸네요. <laughs> 딴 데도 두꺼워요. 두껍긴. 자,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아, 가스관도 해줬고요. 사진 찍고 아래 딱바 내려갈게요. 예, 예, 바빠요. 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가야 돼요. 예, 저희 좀 빠끔하네. 예, 덮어주죠 뭐. <laughs> 자, 갑니다. 아래 딱바로. 6번 창 아래 딱바입니다. 아, 나 시간을 못 이기겠네요. 벌써 3시, 3시. 야, 이 부지런히 안 쉬고 해도 이렇게 못 따라가. 근데 허리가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그런 것도 있을 겁니다. 몸이 한 번씩 막 삐끗삐끗 하니까, 예, 그래서 안 돼, 좀 늦는 감도 있을 거예요. 야, 큰일 났네 이거. 저 차 들어오는 자리 청소도 해줘야 되고. 야, 일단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자, 깨끗한 피창면 잘 보이시죠? 예. 그리고 예, 이면 접착 배겁재. 예, 전문적인 코킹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이면 접착 배겁재 코킹의 기초, 기본, 예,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전문적으로 이제 문떼기 위해서 시공을 하기 위해서, 예, 두껍게 실리콘을 쏘기 위해서 친 마스킹 테이프까지 확인되시죠? 자, 6번 창 아래 딱바, 예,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6번 창 1103호, 예, 아랫답바까지 시공이 됐습니다. 아, 또 시간을 못 이기겠네요 진짜. 아, 그때 막 너무 스트레스 받고 해가지고 그날부터 몸이 아파, 허리가 아파요, 허리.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네. 예, 아무튼 오늘 안에 맞춰야 되고요. 맞출 거고요. 예, 자, 두께가 너무 많이 나왔네. 예, 저 1번 창, 제가 1번 창 아직 포스팅 안 올렸는데 영상을 안 올렸어요. 그 방충망이 찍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고치고 한 번에 올리려고 하는데 오늘 못할 것 같아요. 이대로 가면. 일단은 여기가 차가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빨리 맞춰야 된단 말이죠. 예, 차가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빨리 끝내줘야 돼요. 청소도 해줘야 되고. 아, 골치 아프네요. 요거 하고 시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자, 사진 찍고, 예, 내려갈게요. 굉장히 두껍게 싸놨고요. 예, 사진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 잘 연결했어요. 나한테 잘 돌렸고.